나폴리의 완전체에는 항상 김민재가 있으며 나폴리에서 삼십삼 년간 일어나지 않은 일이 오늘 일어났다. 최근 세리에A 리그 팔 연승을 달리며 승승장구였던 유벤투스가 나폴리의 철기둥 김민재에 막혀 오 대 일이라는 처참한 스코어를 기록하며 패배했습니다. 이날 경기는 세리에A 일, 이 위를 다투는 나폴리와 유벤투스 모두에게 중요한 경기였는데요. 나폴리는 최근까지 치러진 모든 경기에서 무패 행진을 이어왔으나 지난 오일 인테르에게 일 대 영으로 패배하면서 아쉽게도 무패 기록이 깨졌었지만 나폴리의 홈구장인 디에고 마라도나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번 경기에서 유벤투스를 오 대 일로 꺾으면서 나폴리는 승점 사십칠 점으로 이 위인 유벤투스와 두 자릿수 승점 차이를 벌리며 굳건히 리그 일 위를 지켜냈습니다. 특히 이날 풀타임으로 출전한 김민재는 유벤투스의 모든 공격 루트를 차단하는 등 맹활약을 펼쳤으며 경기 종료 후 축구통계 전문 매체인 풋몹은 김민재에게 평점 칠 점 팔 점을 부여하면서 김민재의 경기 스탯을 공개했는데, 풋몹에 따르면 이날 김민재는 패스 성공률 구십삼 퍼센트와 롱패스 성공률 육십 퍼센트, 블로킹 삼 회, 클리어링 오 회, 인터셉트 이 회, 리커버리 칠 회라는 미친 스탯을 찍으며 자신이 왜 나폴리의 철기둥이라는 별명으로 불리게 됐는지 유벤투스에게 제대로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김민재와 같은 포지션으로 뛰던 유벤투스의 핵심 센터백인 브레메르는 경기 내내 실수를 연발하며 결국 양팀 통틀어 가장 낮은 점수인 사 점 구 점을 받게 되면서 김민재는 세리에A 리그뿐만이 아니라 세계 삼 대 리그 최강 센터백이 자신이라는 것을 이번 경기를 통해 증명해내기도 했습니다. 특히 전반 십이 분에 김민재가 올려준 롱패스가 정확히 오시멘의 뒷공간으로 전달되며 자칫 잘못하면 골까지 이어질 뻔한 장면을 연출해내자 지켜보던 대다수의 이탈리아 언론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이날 경기는 김민재뿐만이 아닌 오시멘과 크바라츠헬리아의 연속골로 전반전을 주도한 가운데 전반 사십이 분 로카텔리와 티키타카한 디마리아의 패스가 굴절되며 김민재 다리 사이로 지나가 결국 나폴리의 골망을 가르며 한 골을 겨우 만회했는데, 해당 실책 장면에서 김민재의 실책 지분이 조금도 없었다고 말할 순 없겠으나 실점의 가장 큰 빌미를 제공했다고 보기 어렵기에 그 누구도 김민재를 향해 비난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만회골의 기쁨을 누리는 것도 잠시, 후반 십 분 라흐마니가 세트피스 상황에서 골을 넣으며 유벤투스를 좌절시켰는데 이날 라흐마니의 골이 터지자 누구보다 빠르게 김민재가 라흐마니에게 달려와 엄지와 검지를 교차하는 일명 K하트를 날리며 센터백 듀오의 애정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그 후 승기를 잡은 나폴리는 오시멘과 엘마스가 이득점을 추가하며 유벤투스를 오 대 일로 잡아냈는데요. 지난해 여름 김민재는 페네르바체를 떠나 나폴리에 입성하면서 레푸블리카를 통해 유벤투스를 잡고 꼭 세리에A에서 우승하고 싶다는 다짐을 밝혔는데 이날 유벤투스를 꺾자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양팔을 벌리고 승리를 뜻하는 V를 만들며 승리를 만끽하기도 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스팔레티 감독은 김민재는 공을 잃는 순간 상대를 압박하여 곧바로 상대를 압박하여 볼을 되찾는다. 김민재와 라흐마니는 삼사십 미터의 공간을 뒤로 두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수비수이다라며 김민재와 라흐마니에게 극찬을 아끼지 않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나폴리가 계속해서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켜 스쿠데토를 차지해 김민재 선수가 더 좋은 무대로 날개를 달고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타이탄스였습니다.